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다육이를 또 우리 집에 없는 품종들을 4개를 드렸는데요. 이 아이는 보니까 아이코이리스라는 품종이네요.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 같고요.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은 봄, 가을에 성장하는 품종이죠. 제가 처음 키워보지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는 거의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다육이 키우는 데 있어서는 새로운 품종이라도 그렇게 키우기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이코이리스 한번 키워보려고 드려봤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밥그림이라는 아이입니다. 창인데 제가 예전부터 한번 키워보고 싶었던 그런 품종인데요. 가을부터 봄까지 빨갛게 예쁘게 물을 들여주는 그런 품종이죠. 봄에 보면 정말 빨강색으로 물이 들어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 밥그림입니다. 지금 물이 약간 고픈 그런 상태이고요. 물이 많이 고프면 이렇게 안쪽으로 다육이들이 오므려 들게 되죠. 그러나 다육이 입장은 더 단단해집니다. 이 밥그림도 제가 한번 키우고 싶어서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라우이 교배종이라는 품종인데요. 라우이가 교배종이 많은데 여러 가지 모양을 갖추면서 또 새로운 품종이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라우이 또 교배종은 백봉에 가까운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 요 아이는 또 에케베리아 속에 돌나무가로 그렇게 또 나와 있는 그런 품종이죠. 봄, 가을에 성장하는 품종입니다. 라우이 교배종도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또 데리고 왔고요. 요 아이가 정말 특이한 아이인데 벨바라라는 그런 품종입니다. 색상은 또 예쁘게 이렇게 라인 뒤쪽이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벨바라도 보니까 군생을 많이 이루면서 크는 그런 품종 같고요. 저도 한 번도 키워보지를 않아서 오늘 분갈이를 하면서 또 키우는 방법은 제가 한번 키워보고 저도 처음 데리고 왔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한번 다 놔봐야 이 품종이 어떻게 자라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경험을 해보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엽이 이렇게 져 있는 경우에는 하엽 정리를 다 해주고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군생을 많이 이루는 다육이는 깍지벌레가 많이 생깁니다. 흙 속에도 많이 서식을 하고요. 흙 속에 있다가 위쪽으로 올라와서 또 잎장에 많이 붙어 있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하얗게 뭐가 깨알 같은 게 보인다면 돋보기로 한번 보시고, 돋보기가 집에 없으시면 핸드폰에 보면 돋보기 앱이 있습니다. 그걸로 한번 확대를 해서 보면은 깍지벌레는 꼬물꼬물한 약간 움직임을 보이거든요. 깍지벌레이기 때문에 깍지벌레 약을 반드시 살충제를 해줘야 되고요. 흙 속에 있는 것도 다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분갈이를 해주고요. 벨루스나 비바칠레나 이렇게 깍지가 많이 생기는 품종이 있는데요. 하엽을 많이 지고 있을 때는 분갈이 하기 전에 자세히 잘 살펴보고 해줘야 됩니다. 하엽이 많이 지고 또 이렇게 소복하게 쌓여 있는 경우 또 통풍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깍지벌레가 잘 생깁니다. 건조에도 많이 생기고요. 깍지벌레는 습해도 생기기 때문에 또 습할 때는 이렇게 하엽이 많이 져 있을 때 그때 깍지벌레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깍지벌레는 다육이를 키우면서 늘 생기고 또 하나가 생기면 또 금방 옆으로 번져나가기 때문에 빨리 치료를 해주면 아무 탈 없이 다육이는 또 잘 자라줍니다. 이렇게 했고요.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 여기에다가는 벨바라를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깔망을 깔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 둥근형으로 잘라서 여기다 이렇게 깔아주고요. 중간 마사를 깔고 그리고 소림 마사를 위에다 살짝 깔아주면 흙이 아래쪽으로 많이 흘러내려가는 걸 방지를 하죠. 분갈이 흙은 8대2로 해서 제가 항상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벨바라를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지금 왕성한데 그렇게 많이 길지는 않기 때문에 또 자구들이 안에서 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자구들이 잘 자라야 되기 때문에 위쪽이 약간 넓은 그런 화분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아래쪽으로 내려가게끔 아래쪽으로 살살 내려주고요. 흙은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고 위쪽으로 살짝 더 올려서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뿌리가 왕성하게 자랐지만 그렇게 많이 길지가 않기 때문에 안쪽 목대 부분으로, 안쪽에 목대 부분까지 흙이 잘 채울 수 있도록 흙을 잘 채워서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고요. 옥토는 소림마사로 해주겠습니다. 물을 줘도 밖으로 그렇게 많이 흘러내려가지 않는 그런 모양이기 때문에 소림마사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벨바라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저도 한 번도 키워보지는 않았는데 또 한번 키워보고 어떻게 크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거를 한번 심어 볼까요? 여기에다 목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잔마사를 조금 채워주고요.
여기에 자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뿌리는 굉장히 건강해요. 뿌리가 잘 나와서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 엄마 뿌리를 지금 살짝 잘랐습니다. 뿌리가 길었던 모양이에요. 엄마 뿌리를 살짝 잘랐는데 모양을 한번 잘 보고, 이렇게 목대가 긴 다육이는 심으실 때 목대를 살짝 아래쪽으로 묻히게끔 그렇게 심어주면 또 목대 부분에서 새 뿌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살짝 묻혀서 그렇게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단지형은 흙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흙을 이렇게 잡고 살살살 치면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목대가 있기 때문에 중마사로 복토를 해주겠습니다. 자구는 안쪽으로 묻히지 않도록 잘 보고 심어야 되고요. 여기에 지금 자구가 이렇게 보이죠? 분갈이 하다 보면 자구가 너무 아래쪽에 뿌리 쪽 가까이에 있어서 묻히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묻히도록 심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또 계속 잘 자라면 위쪽으로 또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게 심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라우이 교배종 예쁘죠? 이렇게 심어도 잘 어울립니다. 밥그리는 조금 더 넓은 데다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그렇게 많이 길지가 않아요. 뿌리를 한번 다 제거를 하고 새 뿌리를 내서 키운 것 같습니다.
이 창 종류는 풀분에다 심어도 좋은데 또 이렇게 도자기 화분에다 심어놔도 예쁘죠. 분갈이 흙은 8대2로 해서 심어주고요. 뿌리가 잘 묻히게끔 해주고 채워주고, 복토는 중마사로 해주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밥그린을 하나 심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심고요. 요 아이는 제가 다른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노란색 화분에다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뿌리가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란 그런 아이네요. 자구가 있어서 자구를 살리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위쪽으로 자꾸 올라옵니다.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자구들이 이렇게 있고요. 하다 보니까 시간이 꽤 오래됐는데요. 그리고 이 아이는 라우이 교배종 멋집니다. 이 아이는 밥그림이고요. 그리고 벨바라. 이 아이는 벨바라입니다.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분갈이를 이렇게 다 마쳤죠. 아주 예쁜 아이들이고 새로 들여온 아이기 때문에 또 한번 키워보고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또 종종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심어 놓고 지금 물이 그렇게 많이 고픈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물은 2주 후에 줄 거고요. 오늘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